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짬뽕의 지도, 짬뽕 탐험가 씨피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영업을 해오신 광주광역시 남구 양림동에 위치한 윤호식당입니다. 짬뽕을 주문하자 차 한 잔을 내어주시고 중식 기본찬인 양단충과 깍두기와 함께 짬뽕이 준비됩니다. 짬뽕 칠천 원. 주문하고 십여 분이 흐른 뒤 은색 그릇에 단아한 모습의 짬뽕이 맛있는 짬뽕 향을 풍기며 등장합니다. 이야, 짬뽕의 첫인상이 팔십 년대로 시간여행으로 온 듯한 모습입니다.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확인해봅니다. 맑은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히 간간하고 감칠맛도 좋습니다. 팔십 년대 흔히 맛볼 수 있었던 딱 그 느낌의 짬뽕 국물인데 자꾸 떠먹을수록 국물의 감칠맛이 굉장히 중독성이 강했습니다. 이번에는 짬뽕 내용물 아래 깔려있는 면을 확인해봅니다. 가늘고 탱글탱글한 면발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쫀득쫀득한 면발의 촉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돼지고기, 오징어, 달걀 프라이, 청경채, 애호박, 양배추, 콩나물, 당근, 양파, 고추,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등으로 구성된 짬뽕. 이천이십오 년 칠천 원이라는 가격이 도무지 믿기지 않는 짬뽕 구성에 만족도가 높은 맛입니다. 광주광역시 남구 양림동에서 만난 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깔끔하고 시원한 감칠맛 좋은 국물도 좋고, 선도 좋은 오징어의 식감과 향도 좋고, 매력적인 국물을 잘 머금고 있는 쫄깃한 면도 좋고, 바삭한 식감의 깍두기와 먹는 짬뽕도 좋고, 팔십 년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짬뽕의 모습과 맛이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참 맛있게 짬뽕 한 그릇을 비울 수 있었던 광주광역시 남구 양림동 윤호식당 짬뽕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